먹이란 제 인생의 벗 같은 존재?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서 삶이 좀 바뀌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당진제철소 철근정비팀에 근무하고 있는 조문성입니다. 저는 그 철근정비팀에서 철근 압연 공정의 관리 유지 보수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.
동료 사우분이 특별한 제보 해주셨다고 했는데 기분이 어떠셨나요?
뭐 특별한 제보라고 하는데 조금 얼떨떨하고, 기종이 동생 저번 그 전시회 오픈식에 와서 아마 그림을 보고 제보를 한 것 같은데 촬영 잘할게. 고마워. 문인화는 그림을 직업으로 이렇게 그리는 화가가 아닌 우리 사대부나 선비들이 영웅으로 어떤 자기 자신의 그 심정을 표현한 작품인데요. 혹시 사군자 아시는지 모르겠어요. 또 우리 옛 선조들이 지조나 절개를 어떤 사물을 통해서 그걸 의인화시켜서 아마 그런 내면의 그 세계를 표현할 수 있는 사물이 매화, 난, 국화, 대나무인데 이 사물을 총 이렇게 네 가지 군자로 이렇게 칭해서 소재로 쓴 것 같습니다. 다른 그림은 섬세하게 다 정밀하게 그리는 그림이지만 저희 문인화는 어떤 내면에 있는 사상을 중요시하는 그림이라 좀 간결하게 좀 그리고, 그리고 우리의 한국화의 특유의 어떤 여백의 미를 좀 살리려고 하는 그런 작품이고요. 그리고 문인화는 예전부터 우리 선비들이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림에 또 시를 써서 어떤 시소화가 담긴 작품입니다. 문인화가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림에 비할 수 없는 그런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은 그 봄향기라는 작품인데요. 그 사군자 중에 처음으로 피는 그 매화를 표현한 건데요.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봄에 피는 그 매화를 그리게 됐습니다. 대나무는 사시사철 푸르고 어떤 비바람에도 절대 부러지지 않는 그런 사상을 담고 있는데 먹으로 그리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서 좀 색채를 넣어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충남미술대전에 제가 그 출품해가지고 좋은 점수로 이렇게 점수를 얻은 소나무 그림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그림으로 인해서 아마 충남미술대전의 초대작가 위촉장도 올해 10월 1일부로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. 소나무 그림은 우리 문인화의 그 팔군자에 속하는데 사시사철 푸르고 또 우리 인간이 또 어쨌든 똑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작품을 그리게 됐습니다.
문인화의 매력은 일단 저희 옛 선비 정신을 배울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데요. 우리 옛 선비들은 인간의 가치를 제일 중요시했는데 요즘 시대는 너무 물질적인 거, 너무 외향적인 거를 중요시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의 선비 사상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저희 직장이 제철이라는 그 어떤 특수한 직업이다 보니까는 안전에 대한 위험도 많고 회사 내 어떤 설비들이 대부분 이제 너무 이렇게 딱딱한 쇠붙이로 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계속 이렇게 접하다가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 대한 또 정화도 되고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정서적으로 좀 안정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, 취미 활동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취미 생활은 본인의 정서적인 안정과 단조로운 회사 생활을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이렇게 취미 생활로 문인화를 하고 있지만은 우리 사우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취미 생활을 가져서 행복한 삶이 됐으면 합니다.